어, 이번에는 어, 지난번 어, 붓 잡는 법, 그 다음에 먹갈기에 이어서 기본 선긋기 연습을 하겠습니다. 어, 서예를 하려면은 붓을 자유롭게 운필을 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연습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글과 한문 모두 기본적인 선 긋기 연습을 한 후에 시작하면 좋습니다. 먼저 어, 수평 음, 긋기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수평 긋기를 할 때는 모든 운필은 항상 삼 단계로 시작되는데요. 처음에 시작하는 것을 어, 기필이라고 합니다. 기필, 어, 붓을 일으킨다. 그죠? 그 다음에 중간 과정을 어, 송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거두어 들이는 것을 마무리하는 것을 수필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 기필에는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어, 하나는 어, 붓끝을 항상 숨겨서 들어가는 것을 연습을 해야 합니다. 붓끝을 봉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숨겨서 들어가는 것을 장봉 또는 은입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렇게 시작하죠. 이렇게 붓끝을 그냥 노봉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숨겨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러면 선을 어느 정도 굵기로 하는 것이 적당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음, 처음 시작할 때 획의 굵기는 붓끝의 삼분의 일 정도 굵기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삼분의 일 정도 굵기는 바로 우리가 필관이라고 하죠. 요 부분의 굵기와 대략 비슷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요 정도 선에서 시작하는 게 좋고, 익숙하면은 요것의 또 절반, 더 익숙하면은 또 다시 절반 이렇게 줄일 수가 있겠죠. 또 더 익숙하면은 나중에 이 윗부분까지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삼분의 일 정도부터 시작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붓은 항상 어, 반드시 세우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완, 이 팔 부분은 항상 여기하고 어느 정도 평행이 되게요, 떨어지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일 센티미터를 움직이더라도 팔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장봉 또는 은입을 한다 그죠. 그래서 그대로 들어가서 분필을 하고 다시 끝날 때 다시 마무리를 해서 붓끝을 일으키고서 걷어들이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수평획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굵기로 처음과 중간과 끝을 같은 굵기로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수평선 긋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수평선 긋기 이어서 수직선 긋기를 하겠습니다. 수직선은 오른쪽서부터 이렇게 채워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요령은 수평선 긋기와 같다고 보면 됩니다. 천천히 봉을 숨기고 들어가서요.
어, 하다 보면은 붓이 뒤틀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다시 붓을 일으켰다가 다시 붓을 바로 잡은 다음에 연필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어, 처음과 그 다음에 중간 부분, 그 다음에 마무리 부분, 이렇게 삼 단계로 구성되는데요. 처음과 중간과 끝이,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획이 비슷하게 긋는 연습을 하면 수직선 긋기는 제대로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